이 시간에 말씀을 듣기에 앞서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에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결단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하나님께서 지난주부터 계속 제 마음 가운데 주셔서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마침 제가 또 이 수요 기도성회 설교할 차례가 돌아와서 수요 기도성회 본문으로 정하고 계속해서 묵상하는데, 이제 주보에 이것을 내고 이제 수요일이 다가올수록 마음의 고민이 생기는 겁니다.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모두가 너무나 잘 아는 비유의 이야기이고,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명확하고 분명한데 하나님 설교할 게 없는데요. 그래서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아, 그냥 혼자 묵상할 것이지 왜 본문을 정했을까? 그런데 묵상하면서 기도하는데 제가 이 말씀을 들고 오늘 이 강단에 서게 된 것은 그래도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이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잊고 있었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며 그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오늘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우리 읽지 않았지만 본문 십오 장 일 절 삼 절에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이것이 오늘 비유의 배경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약자들, 소외된 자들, 죄인들과 함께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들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근데 세리, 창기들, 이들은 부정한 자들이거든요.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것을 봤을 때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도 저 사람들이랑 함께 시간을 보내면 예수님도 부정해지는데, 그래서 그들이 수군거리고 오히려 예수님과 그 죄인과 세리들을 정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아시고 오늘 이 십오 장의 말씀을 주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세 가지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가 잃은 양의 비유, 두 번째가 잃은 동전의 비유, 그리고 세 번째 비유가 이 두 아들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집 나간 탕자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주님이 강조하는 것이 따로 있는데 오늘 우리가 그것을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두 번째 아들이 이제 잘 살다가 자기가 그 안에는 빨리 내가 아버지로부터 벗어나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아버지, 저 상속받아야 될 유산을 주세요. 저 나가서 멀리 떠나서 혼자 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큰아들에게는 아버지 재산의 삼분의 일을 물려줬습니다. 그 나머지 아들들이 그 삼분의 일을 나눠서 갔는데 둘째 아들이 그래서 아들, 아버지의 유산의 삼분의 일을 받게 되겠죠. 근데 면전에서 아버지, 그것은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찾아가서 아버지 유산을 물려주세요라고 하는 것은 저 아버지 빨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폐륜아와 같은 그런 정말 나쁜 놈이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거는 아버지께서 그 말씀을 듣고 자기의 재산을 처분해서 그 수고를 인내함으로 감당해서 그 폐륜아와 같은 아들에게 그 유산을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 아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멀리 아버지로부터 가장 멀리 떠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자기 멋대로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그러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곳에 가서 술과 창녀들과 허랑방탕하게 인생을 낭비하다가 결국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경험하고 그때서야 깨닫죠. 아버지 집이 좋았는데. 그리고 아버지에게 돌아옵니다. 근데 그것을 본 아버지께서 기다리고 있다가 멀리서 아들이 오니까 뛰어가서 그 아들을 안아주십니다. 고대 근동 유대 사회에서 아버지는 절대 뛰지 않습니다. 어른과 아버지의 체면이 있기 때문에 절대 뛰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체면, 그 자존심 마다하지 않고 아버지가 뛰어나갑니다. 그리고 아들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시며 기뻐하시고 잔치를 여십니다. 그것을 밖에서 일하다가 온 첫째 아들이 보고 같이 기뻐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기의 동생이 살아서 돌아왔는데. 근데 오히려 분노합니다.
분노하는 그 아들의 이야기로 오늘 비유의 이야기가 마쳐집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세 가지 키워드를 살펴봄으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헤아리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착각입니다. 영적인 착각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아들은 정말 큰 착각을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둘째 아들이 하는 착각은 뭡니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 내가 내 인생을 마음대로 하면 내가 행복할 것이라고. 내가 아버지를 떠나서 그 아버지의 말씀과 권위에서 벗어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옳다고 생각한 것들을 하고 산다면 내 인생은 더 자유로워질 거라고, 행복할 것이라고 그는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의 결말은 어떠합니까? 우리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버지의 품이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결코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근데 오늘은 우리가 첫째 아들에게 좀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십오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첫째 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여러분, 첫째 아들은 지금 어떤 착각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자신이 집에서 아버지 곁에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둘째 아들보다 낫다는 겁니다. 자기가 둘째 아들보다 의롭다는 겁니다. 동생은 아버지 명을 어기고 집을 나갔는데 나는 한 번도 아버지 명을 어긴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마땅히 아버지의 사랑을 받아야 되고 아버지의 유산을 다 상속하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지금 첫째 아들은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동생, 이미 받아야 될 유산을 다 받아서 탕진해버린 그 동생을 보니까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겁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저 녀석을 아버지가 왜 다시 받아주신단 말인가? 저 녀석이 다시 들어오면 내 유산이 더 줄어든다는, 저 잔치도 지금 큰아들 돈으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 계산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그 큰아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심리학 용어 중에 더닝 크루거 현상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더닝 크루거 현상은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 코넬 대학교의 사회심리학 교수인 데이비드 더닝과 당시 대학원생이었던 저스틴 크루거가 실험을 통해 밝혀낸 연구 결과인데요. 요약하자면 능력이 없는 사람은 자신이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도 능력 부족으로 인해서 자신의 그 부족함과 실수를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 사진을 보시면 실제로 나의 모습은 고양이와 같은 모습인데 거울을 보면서 내가 마치 사자인 것처럼 착각한다는 겁니다. 나의 능력이 부족해서 그것이 착각인지도 모르는 현상을 더닝 크루거 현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걸 보면서 이게 어쩌면 현대교회 많은 성도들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권위가 없어지면 나 신앙생활 이십 년, 삼십 년 했어. 그래도 내가 목사야. 그래도 내가 장로고 내가 권사야. 내가 다 했어. 내가 지금까지 잘 해왔어. 마치 내가 영적인 사자가 되는 것처럼 실제로 내 영적인 현 주소는 초라한 고양이와 같은데 그렇게 우리가 영적인 착각을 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여기 있는 우리는 여러분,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영적으로 신앙이 깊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의롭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기에 나의 하나님 앞에 나의 낮음과 작음을 알고 오늘도 주여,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가 없이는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바로 첫째 아들과 그가 대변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더닝크루거 현상과 같이 그런 영적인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늘 거하는 아들입니다. 누구보다도 아버지 가까이 있는 자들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날마다 회당에 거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영적인 현 주소는 어떻게 보면 이들이, 이 첫째 아들이 둘째 아들보다 더 심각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고 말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영적인 교만과 착각이 있었다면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긍휼하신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의 작음을 오늘 깨닫고 인정하고 오늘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그 은혜와 긍휼이 오늘 나에게 필요합니다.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신앙생활했다. 내가 목회자다. 내가 중직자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요. 두 번째 키워드는 망각입니다. 은혜의 망각. 오늘 두 아들 다 아버지의 은혜를 망각하고 있습니다. 작은 아들은 평생 그 은혜를 누리다가 아버지를 모욕하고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멀리 떠나가 버렸잖아요. 큰 아들에게 좀 집중해 보겠습니다. 큰 아들은요, 작은 아들을 보면서 아버지의 재산을 날려먹은 이 아들, 저놈은 아버지 죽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면서 자기 재산을 받아서 다 말아먹고 방탕하게 살다 온 호적에서 파버린 놈인데 왜 저 아들을 바보같이 다시 받아주십니까? 오늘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분노하는 이 아들에게 아버지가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보겠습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그런데 왜 너가 그러냐? 아들아, 너는 지금 나와 이 집에 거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너 것처럼 누리고 있지 않니?
바로 큰아들에게 이미 주신 아버지의 사랑, 자신의 모든 것을 큰아들에게, 큰아들에게 주셨다는 그 사랑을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큰아들은 아버지의 조건 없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알면서도 이제 그것이 너무 익숙해져서 당연해졌는지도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가 너무 순탄하고 평온하게 신앙생활 하고 있진 않습니까? 그거 주님의 주신 놀라운 축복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그 순탄함과 평온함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더 기억하고 하나님을 더 인정하고 찬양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평온함과 순탄함 때문에 오히려 내 믿음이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히려 그것에 익숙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잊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히려 우리가 누리고 있는 평온함과 순탄함이 은혜를 망각하게 하고 나의 믿음을 무뎌지게 하고 있다면 그게 나에게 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가 춥고 배고프고 아프고 힘들어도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수가 없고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오늘도 내가 붙잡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다는 간절함이 생긴다면, 날마다 그러한 간절함으로 그 긍휼하심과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간다면 나의 그 춥고 배고픔, 나의 그 아픔과 고난은 어쩌면 나에게 신앙의 복입니다. 믿음이 좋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냐? 내가 얼마나 선하게 살아가고 있느냐? 내가 얼마나 주님을 위해서 많은 사역을 했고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믿음은, 칼빈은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지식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깊이 많이 알고 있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기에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망각하고 있고 너무나 익숙해지고 당연하게 여기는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라면 오늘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이제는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날마다 은혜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목장 모임의 자리에 내가 나아가는, 은혜를 지키고 은혜를 기억하는 한소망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교회의 위기다. 여러분, 제가 주일학교 다닐 때도 주변에서 한국교회 위기다라는 말들이 들렸습니다. 근데 왜 아직도 위기일까요? 코로나 이후에 점점 더 한국교회가 어려워지고 교인 수가 줄고 재정도 줄고 위기라고 합니다. 정말, 정말 그것이 한국교회의 진짜 근본 위기의 이유일까요? 교회의 은혜를 망각하는 바리새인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 정말 계속해서 이 위기를 벗어나고 있지 못하는 이유가 아닐까요? 교회의 사랑은 점점 사라지고 행정과 사역만 증가하고 있는 영광의 시대를 업고 부흥을 경험했던 한국 교회, 하나님이 주셨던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이제는 망각하고 은혜가 이제는 값싼 은혜가 되어버린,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한 은혜가 되어버린 그것이 한국교회의 진정한 위기가 아닐까요? 우리가 은혜를 받고 혼자 누리는 데는 익숙해졌지만 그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하고 그 은혜를 또 다른 은혜가 되게 해서 내 주변에 흘러보내는 일에는 우리가 참 무관심했던 것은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렸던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회복하고 깨닫는 은혜가 오늘 이 예배의 시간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회복입니다. 복음의 회복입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버지께서 정말 원하셨던 것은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아들이 잃어버렸다고 생각한 아들을 살리고 회복하는, 다시 찾는 일이었습니다. 그거는 큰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에게는 이 큰아들도 잃어버린 아들입니다. 곁에 있지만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유산에만 관심이 있는 바리새인과 같은 그 아들 말입니다. 근데 오늘 비유는 성경에서 가장 선명하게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이 비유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둘째 아들의 이야기도 아니고 첫째 아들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바로 정말 바보 같은 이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아낌없이 남김없이 자기의 모든 것을 아들들을 위해서 쏟아부으시는 이 아버지의 사랑, 이 아버지의 마음, 그게 여러분 우리에게 복음 아닙니까? 나의 삶이 작은 아들, 큰 아들과 같을지라도 여전히 이런 아버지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 그 아버지가 오늘은 다니엘이 이 자리에 오지 않을까? 오늘, 오늘은 그 아들이 나에게 돌이키지 않을까? 목을 빼고 기다리시는 것처럼 나를 기다리시며 바라보시는 그 아버지, 그 아버지가 여전히 계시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복음의 메시지가 아닙니까? 주님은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가 그 아버지의 사랑을, 그 복음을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바로 이 이야기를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통해서 우리가 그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고 그 아버지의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났던 한 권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권사님은 상당히 부유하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분이셨습니다. 저희 부모님 목회하실 때 일입니다. 평소에 사람들에게 식사도 잘 사주셔서 권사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오면 늘 관심받고 대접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부모님께서도 늘 이 권사님을 신경 써서 챙겨드리고 관심 가지셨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제 오랜만에 새 가족이 왔습니다. 부모님이 그 새 가족에게 인사하고 더 관심을 갖다 보니 몇 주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 이 권사님이 마음이 서운했나 봅니다. 그래서 불평분만을 하면서 목사님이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시지 않는다. 근데 그런 가운데 저희 부모님이 큰 교통사고를 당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두 달 가까운 시간 동안에 병원에 입원해 계셨는데 병상에 계시는 동안 이 권사님이 부모님에 대한 안 좋은 소문들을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휘젓고 결국에는 여러 성도들을 데리고 교회를 나가셨습니다. 병상에서 이 소식을 들으셨던 부모님, 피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참 분노했습니다. 안 그래도 목회자의 가정에서 자라면서 제 안에 교회에 대한 실망과 분노가 많이 있었습니다. 내가 저 권사는 절대 용서할 수 없다. 근데 몇 년이 지났을까요? 아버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근데 그 권사님이 건강이 악화돼서 암에 걸렸는데 암 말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안 남았다는 겁니다. 제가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여러분 용서하세요? 제 마음 가운데 아, 참 합당한 열매를 거뒀다라는 그런 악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 권사님이 뻔뻔하게 목사님 저 와서 기도 좀 해주세요 이러는 겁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거는 아버지가 갈채비를 하신다는 겁니다. 아버지 가지 마세요. 부모님 피 흘리게 한, 피눈물 흘리게 하는 그 사람, 왜, 왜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러 가세요? 그렇게 한다고 그 사람이 은혜를 알기나 할까요? 아버지 가지 마세요. 그런데 아버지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가셨습니다. 기도를 해드리고 그 권사님이 눈물로 회개하면서 부모님께 죄송하다고 그렇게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몇 번 이제 계속 찾아가서 기도를 해드렸는데 나중에 들은 소식은 이 권사님이 기적적으로 건강이 회복되어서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그리고 지난 추석 때는 부모님께 인사한다고 이렇게 찾아오셨더라고요. 네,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아버지의 마음, 그리고 큰아들과 같은 제 민낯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실 때 여러분 천사들이 말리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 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저런 인간들을 구원하러 가세요? 저 사람들이 회개하기나 할까요? 다니엘이 주님의 은혜를 알고 깨닫고 변화되기나 할까요? 주님 가지 마세요. 그런데 주님 묵묵하게 순한 어린 양처럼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아닙니까? 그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공로가 있고 조건이 있었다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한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때문입니다. 탕부 하나님, 아낌없이 사랑을 낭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무모한 사랑, 바보 같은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이 자리에 서 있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희망이 없다. 과연 이 세상에 희망이 있을까 말하지만 하나님의 그 바보 같은 사랑, 그 무모한 은혜, 그것이 있는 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는 희망이 있고 우리가 주님 품으로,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말씀 앞에 결단하며 또 찬양하며 기도할 때 오늘 우리를 위해 오늘도 목을 내놓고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우리가 그 은혜를 깨닫고 돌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잊고 있었고 또 나의 영적인 교만함으로 내가 착각하고 있었던 많은 것들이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주님의 긍휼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들이기에 주님 오늘 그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둘째 아들과 같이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주님을 떠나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 첫째 아들과 같이 습관적이고 형식적이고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영적인 모습, 주님 다 이 시간에 깨뜨려 주시고 오늘 우리가 우리를 아낌없이 남김없이 후회 없이 사랑하시는 그 아버지의 품에 안겨 그 은혜를 깊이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